옷 잘 입는 언니들은 핫플에 있겠죠? 저 성수 오는 거 좋아해가지고 성수하면 성수 연방이 제일 유명하잖아. 여기 3층에 되게 괜찮은 카페가 있대요. 여기가 요즘 그렇게 핫하대요. 안녕하세요. 입으신 옷이 너무 예뻐가지고 괜찮으시면 인터뷰 요청드려도 될까요? 혹시 이거 어디 건지 알 수 있어요?
아, 이거 시티 브리즈라는 네네네, 제품이에요.
시티브리즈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한 달 전에 이제 의류 브랜드를 만들어서 운영 중이고 있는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전에 혹시 다니시던 회사가?
승무원을 하다가 이제 네.
아, 승무원 하셨어요? 아, 어쩐지 외모가 거의 모델급이야. 전체적으로 되게 로맨틱하세요, 스타일이.
제가 그 튀는 의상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늘처럼 그냥 이렇게 모던하게 조금 입고 가방으로 조금 포인트를 주는 편이에요.
튤 스커트가 굉장히 핫했어요. 여름에도 그렇고. 저는 가을에도 굉장히 핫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트렌치 코트 안에 입으니까 기장감도 너무 너무 퍼펙트한 것 같아요.
팔이 포인트예요.
오! 아, 진짜요? 팔 보여주세요, 그러면. 오, 이것 봐요, 이것 봐. 로맨틱, 나 로맨틱하다.
근데 왜 갑자기 저를 벗기?
<laughs> 네? <laughs> 왜 자기를 벗기니? 관심 없어요? 쇼핑은 보통 어디서 하세요?
강남에 이제 자라 매장이 좀 크게 있어서 거기서 쇼핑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올 가을 이것이 핫하다.
트렌치가 조금 유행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트웨이드 라인도 조금 유행을 타고 있어서
이번 시즌 이렇게 핫 키워드 여기에서 다 나오나 보다. 나 그럼 궁금한 거 있어. 모델 하면은 혼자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사진 찍어주시는 분도 계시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아, 그럼 사진을 잘 찍는 팁은 연애해라.
<laughs> 아니.
하이에나처럼 찾아다니고 있어요. 저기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요가 강사고 네, 현재 요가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양유은이라고 하고요.
아, 진짜요? 딱 봤는데 셋업이 너무 예뻐가지고 혹시 셋업 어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아이잗바바.
오늘 입으신 룩에 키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 덥다가 확 추워지는 시즌이어서 이런 복장을 즐길 수 있을 때 빨리 즐겨야 돼가지고 네, 이런 민소매도 지금 즐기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맞아, 맞아.
분위기를 내고 싶어가지고 사실 원래 힐 안 신는데 오늘 구두를 <laughs> 네, 신어봤고
이번 가을에 이거는 힙하겠다.
와이드한 팬츠 있잖아요. 길이감이 조금 있고 와이드한 슬랙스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컨텐츠 제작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 MC로서 어떤지.
여기 쇼룸에 왔어요, 쇼룸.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저분 사장님 같은데?
아, 본사 MD이고요. 여기 잠깐 외근을 나왔습니다.
대표님이 성수에서 옷 제일 잘 입는다 그래서 왔어요.
아, 그거는 진짜 맞죠. 파리지앵.
안녕하세요. 패션 센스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인터뷰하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발레 강사 최예지입니다.
오늘 입으신 룩에 대해서.
포인트가 들어간 자켓을 연출을 해서 세련되게 한번 입어봤어요. 액세서리를 한다든지 그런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샤넬.
<laughs>
<laughs> 특히 이 자켓 어느 제품이에요?
안 그래도 저도 자라에 딱 들어갔는데 크롭 기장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디에서 쇼핑하세요?
자라나 H&M 같은 데 들려서 보통 쇼핑을 하는 편이에요.
혹시 마뗑킴에서도 쇼핑 자주 하시나요?
한 번씩?
카드 들고 오셨어요?
<laughs>
나 여기 와본 것 같아. 아, 여기 빵 진짜 맛있는데. 피디님, 저 이런 거 좋아해요. 포카치아. 저기 스타일리시한 언니한테 말 한번 걸어볼게요. 괜찮으시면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live commerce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윤슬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이 아이템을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그 페이가 따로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일단 컬러감 자체가 한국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이런 뉴트럴 톤 컬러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올 가을철에는 시스템 이 셔츠를 무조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카라가 되게 특이해요.
이게 뒤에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출근길 너무 바쁜데 앞인지 뒤인지 그거 확인할 시간이 없거든요.
와, 신기해.
그래서 그냥 아무 쪽으로 주워 입고 나가는 거예요.
<laughs> 부의 상징이 몇 가지가 있네요.
아, 그쵸. 예.
구찌.
구찌로.
네, 구찌.
예. 마틴 킴이라고 3주를 기다렸다 받은, 요즘 많이 아실 거예요.
방금 갔다 왔어요.
아, 진짜요?
심지어 아까 갔다 왔어. 마뗑킴. 주로 어떤 브랜드에서 쇼핑하세요?
옷을 많이 사기보다는 좀 괜찮은 걸 하나 사서 오래 입자. 약간 이런 마인드여가지고 이런 구찌나 <laughs> 타임이나 아니면 뭐 SJSJ나 이런 거 좋아하고.
아, 올 가을 슬기 언니가 추천하는 그런 키포인트 아이템이 있을까요?
네. 네. 레자 같은 좀 이런 좀 친환경적인 소재를 사용한 셔츠가 좀 유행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레자. 근데 여름에 그 스카프가 여기에 이렇게 매는 게 되게 유행했잖아요.
아, 가슴에요?
네. 옷 잘 입는 언니들은 빈티지스러운 아이템을 멋스럽게 연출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빈티지 마켓에 좀 있을 것 같아요. 빈티지스러운 그런 패턴, 색감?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안녕하세요. 예쁜 옷 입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말 걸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어디 거예요? 네.
제가 하는 마켓에서 파는.
23살 박혜원이고 이제 전공은 패션 디자인이고 작은 마켓 운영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룩에 대해서
이렇게 leopard 패턴으로 크로커다일 가죽을 쓴 부츠를 같이 매치해서 조금 더 무드를 같이 이어나갈 수 있게 코디를 했어요.
프라다네요?
아, 프라다는 아니고 <laughs> 프라다는 제 안에 지금 있는 제 학생?
프라다는 아니에요. 페디과 학생이 보는 올 가을 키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가을에는 프린팅으로 포인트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나도 오늘 좋아.
그러니까요. <laughs> 깜짝 놀랐네.
좋아. 저한테도 한번 그 과감한 프린팅이 있는 제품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좀 약간 귀엽지 않아요?
계속 어필해 주세요. 저한테 잘 어울린다고. <laughs> 나 이거 구매할래. 버카로. 다음엔 제가 어떤 동네로 찾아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